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강철 서신의 저자 김영환 선배 모시고 북한 직접 방문했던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북한이 김영환을 눈에 가시처럼 여기는 이유가 이제 탈북자들 증언에 의하면 김일성이나 김정일, 김정은을 직접 만나고 온 사람은 친견자라고 그래가지고 마치 이 신을 직접 만나고 온 것 같은 대우를 받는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친견자가 이렇게 반북 활동을 벌인다는 게 북한 입장에서는 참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더 미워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김일성을 직접 만나신 거죠.
예, 직접 만났습니다.
얼마나 한 두 시간 얘기하셨나요?
김일성하고 이틀간에 걸쳐서 한 여섯 시간 가까이 얘기를 했죠.
네.
<laughs>
어휴, 그러면 굉장히 특별 대우 받으신 거네요. 다른 분들은 뭐 오 분 면담하고 사진 찍고 이랬는데, 네.
예, 예. <laughs> 그, 그렇죠. 뭐 아주 특별 대우죠. 예, 예,
네. 만나보니까 어떤 사람이든가요?
예. 에, 글쎄요, 뭐, 아, 인상이라든지 뭐, 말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은 평소에 제가 예상하거나 혹은 뭐, 책, 책에서 다른 사람들이 뭐 이렇게 서술해 놓은 것과 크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상당히 이렇게 어, 활달한 편이고, 어, 그리고 어, 말을 약간 카리스마 있으면서도 좀 상당히 이렇게 잘 이렇게 예, 예, 이끌어가는 그런 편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주로 자기 얘기만 하던가요?
자기 얘기 위주로 하죠.
네.
어, 어, 그래 뭐 아무래도 그런 이제 김일성을 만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김일성에 대해서 뭐 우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뭐 좀 약간
네. 신격화해서 부들부들 그 앞에서 떨거나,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아니면 좀 약간 어, 좀 김일성을 뭐 썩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건 간에 어쨌든 김일성이라 그러면 이제 굉장히 뭐라 그럴까 뭐 두려운 존재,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부, 북한 사회에서 김일성이라는 거는 뭐 한편으로는 이제 신격화가 돼 있으면서 김일성과 관련돼서 뭐 말을 잘못하거나 잘못된 태도를 가지면 그날로 막 그냥 <laughs> 목숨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문제가
네. 네. 어, 그날로 목숨이 없어지니까, 네.
네.
북한이니까 실제로 뭐 그게 외국 사절 같은 경우도 아마 거의 그럴 텐데, 특히 이제 북한 주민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 이제 그냥 말 한마디 하는 게 이제 조심스러워서 뭐 거의 이제 주로 듣는 거 위주로 하, 하겠죠.
음. 네. 네.
그러니까 또 김일성도 그런 게 이제 습관이 돼 있으니까 또 좀 자기가 좀 주도해서 말을 많이 하는 그런 편이었습니다.
음. 이 책에 보면은 김일성의 세계관이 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서 박제된 것처럼 보였다는 기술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김일성하고 얘기하면서 뭐 다양한 얘기를 많이 했지만, 어, 뭐 아무래도 이, 이 옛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뭐, 뭐 거의 북한이 이제 건국되고 난 다음 뭐 얘기는 뭐 사실은 조금 뭐 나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기에는 썩 적절하지 않은 내용들이 많으니까.
네. 주로 뭐 빨치산 얘기 이런 얘기.
예, 그걸, 그러니까 이제 빨치산 활동하는 것과 이제 김일성 본인이 생각하기에 자기가 빨치산 활동한 것과 아, 제가 이렇게 한국에서 혁명운동하는 것과 이게 일맥상통하는 것이다 아마 그렇게 생각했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때 빨치산 활동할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근데 뭐 그런 뭐 얘기 처음에 얘기할 때는 아, 예, 뭐 이런 얘기가 참 재밌는 얘기구나.
네.
뭐 그래서 뭐 제가 원래부터 알고 있던 얘기들도 있고, 어, 그다음에 뭐 첨단 얘기들도 있었는데 뭐 재밌고 유익한 얘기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네. 네.
그게 그 옛날 일이 있고 그거를 이제 아 지금은 그걸 현대적인 관점에서 다시 재해석해서 적용할 것을 요구하는 그런 게 아니고, 옛날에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것을 그대로 교조적으로, 예, 교조적으로 계속 그냥 지금도 그런 방식, 그런 전략, 전술, 그런 노선 정책, 그런 것을 이어가야 된다는 그런 뉘앙스에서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냥 무용담. 네. 네. 야, 그러니까 그냥 저 발전이나 진화 없이 박제가 돼 있는 거네요.
그렇죠. 완전히 박제가 돼 있는 거죠.
네.
예.
김일성이 김영환 개인을 두고 자기가 수십 년간 엄청난 자금을 들여서 하려고 했던 일보다 김영환 개인이 했던 일이 더 성과가 좋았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면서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북한 사람 중에도 이틀에 걸쳐서 김일성을 그렇게 여섯 시간 만난 것은 유례가 없는 일 같은데 측근들이 굉장히 놀라지 않았습니까?
는 김일성 측근이, 아, 김일성 측근도
그렇죠. 김일성 측근이.
저하고 이제 만나는 거는 저는 저하고 김일성하고 만나는 극비사항이니까 그러니까 그 관련 부서에서만 알죠.
네. 아, 네.
그러니까 예, 예, 놀라, 놀라, 놀라워했죠.
그러니까 관련 부서에서는 굉장히 네. 예.
그 사회문화부, 그러니까 대남 공작 사업하는 부서가 사회문화부인데 사회문화부장이 이제 그때 같이 갔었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같이 김일성을 만날 때 이제 자리를 같이 했고 그 뒤에는 이제 사회문화부장은 이제 또 이제 뒤로 물러서 있다가 이제 했는데 놀랐죠.
네. 네.
사회문화부장이.
그러면 사회문화부장이 김영환 선배를 함부로 못 대했겠네요.
<laughs> 그렇죠. 함부로 대하기는 어렵죠.
네.
그럼 뭐.
아니, 그래도 북한 입장에서 보면 친견자인데, 네.
<laughs> 예, 그,
근데 이런 인물이 어느 날 그냥 잡지에다가, 네, 김일성의 주체 사상은 사기다 라고 글을 발표하고, 네, 아주 공개 전향 선언을 합니다.
예. 예.
북한이 느낀 배신감도 어마어마했을 것 같습니다.
엄청날 겁니다. 아마 특히 그때 팔십구 년에 저를, 저를 이제 포섭하기 위해서 난파된 그 공작원이 윤택림이라고 하는 공작원인데 그 사람이 이제 북한에 돌아가서 부과장이 되고 그 다음에 저하고 만난 다음에는 과장이 되는데 사실은 과장이라 그러면 대단치 않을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제 북한의 사회문화부 옥과과장은 대남 공작 사업을 총괄하는, 예, 예, 총괄하는 부서입니다.
네. 음. 네. 총책이죠. 네.
그래서 윤택림이 그 뭐 그때 김동식 간첩 파견 사건이라든지 뭐 최영남 간첩 파견 사건 이게 다 윤택림이 파견한 거였거든요.
음. 네.
근데 아마 그 사람이 느끼는 배신감이 아마 제일 크지 않았을까. 처음에 이제 하, 그 사람이 난파돼서 저를 처음 만났고 또 중간에 이제 그런 많은 중간에 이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사실 저는 뭐 생각이 일찍 바뀌었으니까 북한에서 아니 김영환이 이게 좀 삐딱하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뭐 중간에 완전히 북한하고 선이 완전히 끊어지기 훨씬 이전부터 이제 말지를 통해서 이런저런 다른 얘기를 많이 얘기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사람은 김영환은 절대 <laughs> 변치 않을 사람이다, 배신할 사람이 아니다, 뭐 이렇게
음. 네. 배신, 네, 네. 일종의 이게 위사, 위장 전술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를 했겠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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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랬는데 아마 뭐 결국은 그렇게 돼서 아마 그 사람도 저 때문에 아마 크게 막 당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소식을 전혀 모르죠.
음. 지금은 이제 소식을 모르는 거고요. 입북을 해서 김일성을 만난 게 구십이 년이던가요?
구십일 년입니다.
구십일 년.
예.
이 책에 보면은 팔십구 년 동독 붕괴, 그러니까 동구권 붕괴 이후부터 이제 사상적인 방황이 시작됐고 사실상 그때 이미 전향을 한 걸로 보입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십일 년에 입북하고 또 민혁당 조직을 구십 년대 중후반까지 예. 유지를 했었던 이유는 뭡니까?
음, 음, 음.
그 이제 북한을 방문할 때는 음, 저는 이제 그 소련 동유럽 무너지면서 기존의 그 사회주의의 기본 이론들, 그러니까 뭐 계급투쟁론이라든지 인류 역사 발전 오단계설이라든지 뭐 국유제, 계획경제 뭐 등등 이런 것은 근본적으로 이제 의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제 원점에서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그런 이제 관점을 갖고 있었고, 그래서 어쨌든 그런 주체사상의 그런 어떤 기본적인 철학적인 요소들 이런 거를 활용을 해서 좀 기존의 사회주의를 대체하는 어떤 새로운 어떤 인류 미래 어떤 음, 를 지향하는 새로운 사상 체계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떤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좀 연구를 하면서 좀 북한에 가면 뭐 김일성이나 아니면 북한의 그런 주체사상 전문 학자들이 뭔가 좀 미래지향적인 그런 방향으로 연구해 놓은 게 있지 않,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조금 갖고 있었죠.
네. 네. 음. 새로운 철학적인 체계를 한번, 네. 네. 네.
어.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고 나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전혀 없었던 정도에서 끝나면 모르겠는데 전혀 없었던 걸 넘어서서 아예 <laughs> 경직된 정도가 이루 말할 수 없이 경직되어 있고, 그러니까 뭐 미래지향적이고 뭐 창의, 창의적이고 개방적인커녕 오히려 그 반대 극단, 예, 극도로 비인간적이고 경직되고 조금의 눈곱만큼의 변화를 허용하지 않는 어, 그런 어, 체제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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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인간적인, 네. 네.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이 책에는 북한 사회의 특징으로 폭력성과 함께 경직성을 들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얼마나 경직돼 있길래 경직돼 있다는 표현을 쓰십니까?
경직된 정도가 이루 말할 수 없죠. 제가 이제 북한에 가서 그 음, 학자들, 그러니까 뭐 주체사상과 사회과학 이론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학자들하고 이틀간에 걸쳐 토론을 했는데, 그, 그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이고 뭐 굉장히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한 사람들인데 진짜 <laughs> 기존의 당에서 정한 텍스트에서 단 한 발짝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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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네. 네. 아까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네.
음, 단 한 발짝도 벗어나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뭐 자기들 목숨이 음. 달리니까 막 그렇겠죠. 예.
야, 이 생명 앞에서는, 아유.
그렇죠.
네, 이 책에 보면은 또 그 대한민국으로 망명한 황장엽 선생과 직접 만난 얘기도 나옵니다.
예.
근데 에, 주체 사상이 현실 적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내리셨다고요.
예, 예. 예, 예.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에, 글쎄 뭐 그거는 뭐 저 말고 그 다른 어떤 뭐 철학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이 나중에 다시 연구를 해보면 뭐 어떤 결론을 낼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처음에는 약간 주, 주체사상도 어, 마르크스주의와 비슷한 이데올, 이데올로기 지향성을 갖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을 한 건 이제 북한에서 이제 김일성이 주체사상을 이데올로기적으로 접근을 해서 이제 주민들에게도 이데올로기 비슷하게 이렇게 에, 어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는데, 계속 이렇게 좀 접해보면 볼, 보면 볼수록 이 주체 철학이란 게 거의 약간 순수 철학에만 머무르는, 그러니까 사회 변화라든지 사회 발전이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해서 과연 이건 이데올로기화할 수 있는 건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예, 예, 의심이 예, 굉장히, 물론 뭐 이 칸트 철학도 뭐 실천과 연관을 시키면 뭐 연관을 시킬 수도 있, 하려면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이제 순수 철학적인 요소 강하듯이 주체 철학도 역시 좀 어, 순수 철학적인 그런 요소가 훨씬 더 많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굉장히 강하게 갖게 되죠.
네. 음. 네. 실천으로 옮기기에는 좀 문제가 있더라. 네. 네. 하려면 할 수는 있지만, 네. 네. 네.
그리고 북한은 이제 김일성주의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구십 년대 초반에도 북한에서 나온 주체사상 총서 열 권짜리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샅샅이 훑어봤지만, 북한에서 얘기하는 그 이데올로기적인 요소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마르크스주의를 그대로 뺏긴 겁니다.
네. 네.
그럼 표현은 다 바꾸고 뭐, 뭐 민족이니 주체니 자주니 이런 표현들로 코팅을 해놨을 뿐이지 그대로 마르크스주의를 그대로 베낀 거예요.
네. 그냥 베낀 거다. 네.
그러니까 이론, 구체적인 이론 내용에서의 독창적인 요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황장엽 선생이 만든 그런 주체 철학과 주체 철학은 뭐 그냥, 그냥 그거는 따로 있는 거죠.
네. 음.
그거는 완전히 겉도는 거고, 이데올로기적인 내용에서는 마르크스주의를 그대로 뺏겨놓은 거지, 그런 김일성주의의 독창적인 하나도 사실 없는 거죠.
네. 네. 이 책에 보면은 본인은 전향했지만 조직을 계속 유지했던 이유로 북한의 물리적인 위해로부터 조직원들을 보호하고 나중에는 그 조직 자체를 통째로 반북한 활동에 말하자면 끌고 가고 싶었던 그 속내가 숨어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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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운동가들로서 훈련된 사람들의 활동력이라는 게 너무 아까웠기 때문이다.
예.
이렇게 쓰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어, 최근에 이석기를 비롯해서 이석기 그룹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무리를 많이 일으켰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의 그런 어떤 적극성이라든지 열정이라든지 그런 뭐 조직적인 활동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북한 민주화를 위해서 쓰일 수 있었으면 정말 금상첨화죠.
네. 네.
그런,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계속 이제 추구를 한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어, 뭐, 그리고 이제 북한을 또 잘 아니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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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아, 그런 식으로 뭐, 민혁당을 어떤 식으로든 완전히 제가 뭐, 저 혼자 이탈한다든지 아니면 뭐, 북한하고 선을 조기에 끊어버린다든지, 예, 예.
네. 직접 보기도 했고, 네. 음. 네. 네. 과격하게, 급격하게 끊어버린다든지.
그, 그랬을 때는 뭐, 저를 대상으로 뭐 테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러나 민혁당에 대해서 또 다른 형태로 이제 선을 대려고 하고, 그러면 사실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네. 네.
북한이 저 혼자만 이제 그만두고 북한이 이제 다른 쪽으로 뭐 선을 대가지고 또 민혁당을 또 이제 북한하고 연계하고, 그건 뭐 아무런 그런 사회적 정치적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도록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 사람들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주사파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꺼내기가 사실 어렵죠.
그 설, 네. 네.
분위기 자체가.
네.
어떤 뭐 일단 수령에 대한 혹은 북한에 대한 절대적인 맹목적 충성 이런 게 이제 기본적인 뭐 그런 이데올로기 이전에 그런 문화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그 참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네. 맹목적 충성. 네. 네. 아까 이 책에 보면은 김일성 생일날 뭐 축하 전단을 인쇄해서 뿌리고 실제로 뿌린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실제로 뿌렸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이 휴대전화기 번호를 김일성 생일 끝번호로 하는 게 뭐 한동안 유행이었다는 얘기도 있고요. 또 심지어는 김일성 죽은 날은 자기들끼리 모여서 제사 지내느라고 대외 활동을 안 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아, 그래. 아하하. 예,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예, 예, 그런, 예, 충분히 있을 법한 일이죠.
충분히 있을 법한 일이라고 보시는 거죠. 네.
예,
지금 이제 북한민주화운동 혁명 과업을 수행하시는데 이 계획이 반은 성공한 거고 반은 성공을 안 한 거네요. 민혁당 조직 중에 일부는 예, 김영환 노선, 그러니까 북한 민주화 노선으로 따라왔지만 또 따라오지 않은 노선이 있어서 이른바 종북 세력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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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습니다.
통합진보당은 분명히 종북 세력이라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통합진보당은 뭐 확실한 종북세력.
민혁당 어, 최고 책임자로서 민혁당 당수, 당원들의 이름을 알고 있는 유일한 인물인데 지금도 대한민국의 상층부 정치권에는 민혁당 당원이었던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 그렇죠. 민혁당 당원이었다가 뭐 그런 일반적인 직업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뭐 계속 그런 어떤 지하당 활동을 계속 한 사람들
네.
중에 이제 상층부에 있는 사람들도 있었죠. 뭐 대표인 사람이 뭐 이석기 의원이나 이상기 의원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예, 예, 예.
네. 전부 이제 통합진보당 의원이었고요. 네.
그 사람들은 이제 지, 지위를 잃게 되고, 또 물론 뭐 더민주 쪽에도 있습니다만 이제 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이 옛날하고는 조금 조금은 달라졌죠.
네.
아.
그러니까 아직도 전향하지 않고, 어, 북한의 맹목적 충성을 바치는 사람, 전향을 하고 다른 활동을 하는 사람, 전향을 안 했는데 은퇴 상태에서 지내는 사람, 대략 이렇게 분류가 되겠군요. 그 지금 정치권에도 전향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사람, 전향의 정도가 백 퍼센트인 사람, 뭐 오십 퍼센트인 사람, 다양하게 섞여 있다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예, 그렇죠.
근데 왜 그런 분들 이름은 발설을 안 하십니까?
글쎄요, 뭐, 그, 그를, 에, 그 이름을 뭐 굳이 이 얘기해서, 어, 뭐, 음, 국가나 국민들에게 뭐 도움이 되는 측면도 음.
네.
일부 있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측면도 있고, 또 그리고 어쨌든 뭐 저는 여전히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네.
그분들이 뭐 지금은 어, 저하고는 뭐 가는 길이 좀 다르지만, 그러나 국가 국민에 대한 책임감이 있다면, 그러나 그 어떤 그리고 북한 주민에 대한 그런 조금이라도 그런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 그런 결국에는 음, 좀 뭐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죠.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과거 민혁당 당원이었던 분들이 이런저런 발언을 할 때 민혁당의 최고 총책이었던 김영환 선배는 아, 저 사람이 전향했는지 안 했는지 기타 말하자면 속마음을 다 들여다볼 수 있다는 뜻이네요. 아까 검, 그러니까 뭐 뭐랄까 이건 이 뭐 독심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아, 저 사람이 전향을 했는지 안 했는지 나름대로 어떤 판단의 잣대를 네, 네, 네,
예. 예, 판단을 잣대는 있죠. 그러나 뭐 제가 뭐 그 사람들을 오랫동안 직접 만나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런 공개적인 발언들만 놓고 이제 평가하는 건 예, 예, 예,
네, 네. 하기는 좀 위험하다. 네, 어려움이 있다. 이 책에 보면은 북한의 추종을 하는 그 충성도가 강하면 강했던 만큼 북한의 실상을 알게 돼서는 북한 주민들에 대한 어떤 씻을 수 없는 죄책감, 부채의식에 시달리게 된다. 그리고 그것이 북한 혁명운동에 매진하게 되는 동력이다라고, 어, 말씀을 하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도 북한의 실상을 알게 되는 순간 백 퍼센트 전향을 하실 것이다.
예, 예,
이런 말씀이군요.
예, 저는 뭐 양심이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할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북한이 타도의 대상이다. 아, 김씨 왕조가 타도의 대상이다라는 점에는 뭐 백 퍼센트 확신이 있으신 거네요.
예, 그럼요. 뭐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있죠.
네.
통진당 잔존 세력이 아마 총선에 다시 예, 뭐 출마할 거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총선에 출마를 하자 하는 뭐 사람들도 있고 뭐, 뭐 좀 소극적인 사람들도 있고 그런 것으로 알고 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 출마를 무소속으로 하든 아니면 뭔가 뭐 당을 급조해서 나오든 제가 볼 때는 당선 가능성은 거의 없지 않을까.
음. 거의 없다. 네.
예, 예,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 문제, 수소폭탄 실험에 대해서 어, 좀 일반인들이 모르는 정보가 있다면 들려주시죠. 아니면은 북한의 핵 보유에 대해서 어, 본인의 어떤 견해, 논평 이런 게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예, 북한의 뭐 핵무기 보유의 그런 기술적인 수준을 평가절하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근데 물론 뭐 그런 다른 뭐 큰 나라들에 비해서는 기술적인 수준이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또 상당 정도로 개발한 측면이 있고, 이번에 수소폭탄도 뭐 단순한 뻥일 것이다 이렇게만 보기는 또 어려운, 예, 그런 요소들이 있어서 북한이 수소폭탄까지는 아니지만 그 어떤 발전 단계에 있을 수도 있고, 만약 이제 북한이 수소폭탄을 완전히 개발을 완성하고 그거를 정말 서울 한복판에 떨어뜨린다 그러면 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끔찍한 그런 결과죠.
네. 네. 초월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좀 우리가 더 이상은 좀 이거 시간을 낭비하고 방치하고 있을 수는 없는 것이 아니냐. 그래 국가 대통령을 비롯해서 어떤 정치권이나 아니면 뭐, 어, 일반 국민이나 아니면 관련 부서에서 정말 상당 희-, 정도의 희생을 감수하고 상당 정도의 국가 재정을 투입해서 좀 빨리 끝내는 방향으로, 어, 저는 뭐 전쟁이 어렵다면, 음, 북한 체제의 붕괴를, 어, 예, 위한 그런 좀 국민적인 합의를 빨리 끌어내서 좀 집중적인 인적 물적 자원을 투자하는 국가적인 노력이 지금 당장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네. 위한, 네.
예, 지금 상당히 우리 한반도 전체가, 어, 상당히 위기 상황에 있, 있다. 저는 어떤 비상한 결단이 필요하다. 그렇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상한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다. 네. 다시 태어나도 혁명가의 삶을 사실 겁니까?
예, <laughs> 그러, 글쎄요, 뭐, 그 혁명가의 길이 뭐 어렵지만 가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나 뭐 글쎄요, 뭐 다시 태어나면 또 다른 어떤 삶도 어, 어떤 경험해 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컨대 형수님이 혁명을 하시고 본인은 네, 혁명을 후원하는 네, 이런 삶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마무리 질문입니다. 이 책 어떤 사람들이 꼭 좀 읽어줬으면 좋겠습니까?
예, 각계각층에 있는 국민들이 이, 다 봤으면 좋겠지만 특히 에, 어떤, 어떤 한반도 문제, 통일 문제, 그리고 어, 우리 남북의 미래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 그리고 북한 동포의 고통에 대해서 어떤 애, 애정을 가지고 바라보시는 분들, 특히 그리고 어떤 정치권에서 국가의 미래를 논하는 그런 분들은 반드시 좀 읽어줬으면 좋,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즉각적인 행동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는 말로 오늘 인터뷰의 결론을 짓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